오늘 본문 말씀 이사야서 60장은 읽을 때마다 영감을 주고 확신을 주는 위대한 말씀입니다. 나는 성경 읽을 때에 이사야서 60장 같은 이런 말씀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격스러운지요. 1장 1절은 명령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어나라, rise up, 일어나라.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명령문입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왜 그렇게 지지부진하게 주저앉아 있느냐? 왜 서로 그렇게 헐뜯고 원망하고 한숨 쉬고 왜 그렇게 살고 있느냐? 다 떨치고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왜냐? 여호와의 영광이 너 위에 임하여 있기 때문이다. 참 귀한 말씀입니다. 10절 말씀, 60장 10절 말씀. 내가 노하여 너를 쳤으나 이제는 나의 은혜로 너를 불쌍히 여겼은즉. 지난날에는 하나님께서 지도자들과 백성들이 한결같이 못된 생각하고 나쁜 짓 하고 회개할 줄 모르고, 그래서 옛날에는 내가 너희들을 쳤다. 그래서 슬프고 아픈 역사를 이어가게 했다. 그러나 이제는 달라진다. 이제는 영어 성경에는 실감납니다. From now on, 지금부터는 달라진다. 나의 은혜로 너희를 불쌍히 여겼은즉, 측은히, 불쌍히, 자비롭게. 성경 전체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가장 정확하게 나타낸 단어가 요 단어입니다. 헤세드. 이제는 내가 너희들의 내 가슴으로 헤세드, 불쌍히 여긴다. 측은하게 여긴다. 이방인들이 너 성벽을 쌓을 것이요 그들의 왕들이 너를 섬길 것이다. 15절이 아주 위대한 말씀입니다. 15절에서 단어 두 가지를 염두에 둬야 됩니다. 첫 말이 뭡니까? 전에는 내가 너희를 헤세드, 자비함으로 측은히 보기 전에는 너가 버림을 받으며 미움을 당하였으므로 너게로 가는 자가 없었으나 이제는 from now on, 전에는 at that time, 전에는 너희들이 왕따 당하고 미움받고 멍청한 짓들하고 손가락질 받는 슬픈 백성들이었는데 이제는 달라진다. 이제는 내가 너를 영원한 아름다움과 대대 기쁨이 되게 하리라. 살아계신 하나님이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으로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 김신조라고 아시지요? 청와대 박정희 대통령 와서 사살하려고 31명이 넘어왔는데 29명은 죽고 한 명은 생포가 됐다가 이제 전향을 해서 목사가 됐습니다. 김신조 목사지요. 한 명이 살아 돌아갔어요. 한 명이. 29명은 사살당하고 한 명은 포로됐다가 목사가 되고 한 명이 살아서 돌아갔는데 그 사람이 북한군에서 별 3개짜리 올라갔습니다. 상장, 상장. 그 유일하게 살아나간 사람이 북한에서 그래 군에서 성공한 거지요. 근데 지난해 남한으로 넘어왔어요. 거기서 못 살겠다고. 그래서 김신조하고 만나서 서로 이제 옛날 얘기도 하고 그랬다 합니다. 나는 그런 일을 대할 때 슬퍼요. 슬픈 일 아닙니까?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북한 핵실험하는 장소가 함경도 풍계리입니다. 풍계리 말씀 들으셨나요? 두 달 전에 풍계리에서 그 풍계리 핵실험 장소가 몽땅 깔아앉았어요. 그 안에서 200명이 몰사했습니다. 그 뒤에 두 달간 조용하지 않습니까? 북한의 핵과학자가 많은 것도 아닐 텐데 그 한테 모아가지고 수소타임 뭐 실험하다가 그게 뭐 그 지하 실험하다가 너무 세가지고 죽었는지 어떤 사람은 미국의 B-1B란 괌에서 뜬 비행기가 가서 폭탄 던져서 깔아앉았던 사람도 있고 폭탄 실험에 깔아앉았던 사람도 있고 그 뭐 자세한 건 우리가 모르지요. 나는 그런 얘기 들으면 참 마음이 가슴이 아파요. 뭐 빨갱이다 주적이다 그런 말 하기 전에 다 동포 아닙니까? 동포. 다 참 선량한 조상들의 선량한 자손들인데 편 갈라져 가지고 뭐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지금 나는 이사야서 60장 읽을 때 그런 각도에서 읽습니다. 15절 말씀. 전에는 너가 버림을 당하며 미움을 당하였으므로 서로 미워하고 욕하고, 참 슬픈 역사지요. 우리 언제 뭐 공산주의, 자본주의 그 말 언제 했습니까? 다 이거 외국에서 갖다가 맡긴 거예요. 전에는 너희들이 이렇게 왕따당하고 고통당하고 슬픈 세월을 지나왔는데, 그래서 너게로 오는 자가 없었으나 이제는 지금부터는 달라져야 된다. From now on. 전에는 영어로는 at that time. 그때는 이러이러 했는데 이제부터는 달라진다. 이제는 내가 너를 아름다움, 영원한 아름다움과 대대의 기쁨이 되게 하리라. 이제부터는 전 세계 아름다운 나라, 금수강산 아닙니까? 금수강산. 저는 세계를 많이 다녔지요. 5대양 6대주 제가 안 가본 데가 별로 없을걸요. 많이 다녀봤는데요. 한국처럼 아름다운 나라도 드뭅니다. 한국은 뭐이 좋은지 아십니까? 전 국토가 정원 같아요. 정원. 우리나라는 어디든지 꾸미면 정원됩니다. 그 아름다운 나라지요. 이제부터는 전 나라가 아름다운 나라가 되고 대대 기쁨을 누리는 세계의 박수 받는 모범 국가가 되게 하리라. 그런 말씀으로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성경을 읽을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으로 우리가 가슴으로 받고 그 말씀으로 뜨거워지고 새로워지고 용기를 가져야 돼요. 그래서 이사야서가 특별한 책입니다. 66장으로 되어 있는데요. 성경 66권과 내용이 그대로 통합니다. 구약은 49권이지요. 신약은 27권이지요. 그런데 이사야서는 특이하게도 1장서 39장까지는 구약의 내용과 통해요. 심판, 징계, 책망. 40장부터 66장까지 27장은 신약과 통해요. 그래서 40장 1절 뭐라 그랬습니까? 이사야서 40장 1절. 39장까지 책망과 징계와 채찍을 얘기하다가 40장 딱 들어가면 완전히 달라져요. 그래서 신학자들은 저자가 다르다.
1장부터 39장은 제1 이사야 저자, 40장부터 66장까지는 제2 이사야, 사람이 다르다 그런 소리 하지만은 나는 쓸데없는 소리다. 쓸데없이 공부만 해가지고 자꾸 통박 굴리다 그런 소리 하지. 하나님의 뜻이 다른 거이다. 뭐의 저자가 다르냐? 그래서 서양 신학이요. 우리 한국 신학도들이 독일 가서 미국 가서 신학 박사 해봐도 오는데 나는 쓸데없는 짓 한다고 봐요. 왜냐? 독일 가면요, 신학교는 거창한데 교회는 망해버렸어요. 내가 쾰른이라는데 쾰른 성당 그 갔더니 그 260년 들여서 지은 엄청난 성당인데 주일날 예배 30명, 30명. 30명에 70, 80 노인들이 앉았다가 축도 끝난 뒤에 절반은 일어서고 절반은 자고 있어요. 이거 그건 뭡니까? 의사로 말하면 수술은 기막히게 잘했는데 환자가 숨을 안 쉬는 거예요. 신학은 발전해서 뭐 유학을 가는데 교회는 죽어버려. 그거 뭐 하는 짓입니까? 안 그렇습니까? 살아있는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이 살아있는 우리 심령에 닿아서 뜨거워지고 새로워지고 희망을 주고 위로를 줘야 살아있는 말씀 아닙니까? 40장 1절이 그 말입니다. 이사야 40장 1절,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그게 히브리어에는 나하무 나하무 암미, 나하무 암미는 내 백성입니다. 나하무 나하무 암미, 위로해라 위로해라, 내 백성을 위로해라. 전에는 너희들이 징계받고 망하고 짓밟히고 했는데 이제는 위로해라. 이제 해방의 소식이 왔다. 이제는 일어나라, Rise up, 빛을 발해라. 왜냐? 하나님의 영광이 너희들 위에 임했다. 아, 멋있는 말씀이지요. 이 나 혼자 멋있으면 안 되는데 이거 다 같이 멋있어야 되는데, 여러분 멋있습니까? 예. 60장 15절 다시 읽습니다. 60장 15절. 그래서 이 이사야서 60장이요, 아주 영감 있고 우리 가슴을 뿌듯하게 하는 살아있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제대로 읽어야 돼요. 여러분 그냥 소 풀 뜯어 먹듯이 대충대충 읽으면 안 돼요. 정신 바짝 차리고 아주 말씀을 읽고 가슴이 새로워지고 주먹에 힘이 오고 좋다.
이런 말씀대로 한번 살아보자. 이렇게 돼야 됩니다. 이사야 60장 15절 전에는 너가 버림을 당하며 미움을 당하였으므로 너게로 가는 자가 없었으나, 그 다음 뭐라 그랬습니까? 이제는 from now on, 지금부터는 달라진다. 이제부터는 달라진다. 내가 너를 영원한 아름다운 나라가 되게 하고 대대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교회 중에 교회가 되게 하겠다. 그렇게 살아있는 말씀으로 받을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그래서 21절, 21절, 22절이 결론입니다. 얼마나 위대한 말씀인지 여러분, 21절 너 백성이 다 의롭게 되어 영영이 땅을 차지하리니. 여러분, 백성들이 의롭게 되어, 여러분 뭐 도덕적으로 깨끗하고 허물이 없고 그래가지고 의로워진다. 그거는 공자님 생각이고, 그거는 공자적인 유교적인 도덕관이고, 성경에 의롭게 된다는 것은 착해가지고 말한 게 아닙니다. 허물 많고 부족하는 백성들이, 한많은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어서 그 믿음을 보고 의롭다고 하나님이 인정해 주는 겁니다. 아멘이 됩니까? 너 백성들이 내가 너희들의 믿음을 보고 의롭지 않은데 의롭다고 인정해 준다. 내 백성이 의롭게 되어 땅을 차지하리니. 여러분, 저 한라산에서 백두산까지 이 삼천리 반도에 우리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의로운 백성이 되어서 이 땅을 차지해서 세계에 복음 전하는 선교 한국으로 발돋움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지요. 그 뭐 수소탄 원자탄 만든다고 그 풍계리 골짜기에서 하다가 그게 뭐 한꺼번에 주저앉아 버리니까 200명이 거기서 몰살돼 버렸어. 그 일본 신문, 미국 신문 다 났습니다. 우리나라 신문은 또 그런 거 안 내더라고요. 응? 우리나라 신문은 또 안 낼 거는 내고 낼 건 안 내고 또 희한한 신문이에요. 희한한 신문. 그래서 나는 그럽니다. 우리나라 그 신문사 기자들하고 편집장 몽땅 브라질 수출해버리고, 응? 딴 사람들이 그럼 갔으면 좋겠어요. 응? 왜 낼 건 안 내고 안 낼 것만 자꾸 내는지 모르겠어요. 응? 내 백성이 의롭게 되어 이 땅을 차지하리니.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이 골짜기마다 공장마다 사무실마다 공무원으로 군인으로 차지하게 되는 날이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믿어야 됩니다. 성경에 뭐라 그랬습니까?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랬지 않습니까? 땅을 차지하리니 그들은 내가 심은 가지요 내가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영광을 나타낼 것이라. 하나님이 심은 가지라 그랬습니다. 심은 가지. 여러분, 접붙이는 가지 있지 않습니까? 포플라나무, 버드나무, 다래나무, 이것들은요 잘라가지고 꼽으면 뿌리 내리고 사는 겁니다. 꺾고지, 꺾고지. 여러분, 이 한국 땅에 한국교회 사는 백성들이 그냥 이 땅에 와서 그냥 교회를 이루고 공장 짓고 자식 놓고 사는 게 아니다 이거예요. 하나님이 <laughs> 이 땅에다가 심었다. 내가 심은 가지요. 너희 내 백성은 내가 이 땅에 심은 가지, 하나님이 꺾고지 했는 가지고, 그 다음 뭐라 그랬습니까? 내 손으로 만든 작품이다. 여러분, 핸드메이드, 수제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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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으로 일일이 만드는 수제품이다. 하나님이 손으로 직접 만든 교회고 직접 만든 백성이고 직접 만든 나라다. 내 손으로 만든 것인즉 어떻게 하려고 그렇게 했느냐? 하나님께서 왜 직접 심고 왜 직접 손으로 만들었느냐? 내게 영광을 나타내려고 그렇게 한 것이다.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으로 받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뭐 큰 교회는 아니지요. 산골짜기에 두라고 두라서 산골짜기에 있는 조그만한 교회지만은 이 말씀을 이루어내는 하나님의 손으로 만든 작품, 하나님이 골짜기에 직접 심은 가지 같은 교회, 그런 백성으로 세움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왜 그렇게 하느냐? 내 영광을 나타내게 하려고. 여러분, 우리가 미미한 백성들이지만은, 바닥에서 살아가는 민초들이지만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작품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신념, 확신, 사명감을 가져야 돼요. 그래야 예수 믿는 게 신명이 나고 예배당되는 게 신바람이 나고, 벌써 토요일 날, 야, 또 내일 주일이구나, 내일 가서 또 멋진 하루를 보내야지. 벌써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영적 에너지가 넘치는 살아있는 성도, 이렇게 열심히 교회 섬기고 열심히 살고 행복하게 살다가 천국으로 직행해야지. 그런 마음이 가슴에 넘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22절이 결론입니다. 22절에 뭐라 그랬습니까? 그 작은 자가 1000명을 이루겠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지금은 약하고 볼품없지만은 하나님이 손수 기르시고 세우시고 인도하셔서 앞으로 크게 될 것이고 강하게 될 것이고 힘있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그런 교회, 그런 나라, 그런 백성으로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결론이 뭡니까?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여러분, 하나님의 때입니다. 하나님의 때. 사람의 때가 아니에요. 성경은 참 위대한 것이 때라는 단어가 쫙 갈라집니다.
하나님의 때란 단어가 다르고 사람의 때가 달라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이 뭡니까? 기도를 왜 합니까? 기도하는 것이 내가 살아가는 것, 내가 하는 사업, 내가 하는 모든 일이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하나님의 때가 왔을 때 헌신하고 쓰임받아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에 우리가 축복의 통로가 되고자 하는 그런 다짐, 사명, 그런 비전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너희를 통해서 이루어질 낼 것이다. 여러분 아멘 하시지요? 이런 말씀 붙들고 살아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평범한 바닥 사람들이지만은 내 먹고 사는 거 거기에 빠져가지고 소인배로 살면 안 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들은 벌써 위대해진 겁니다. 여러분, 지난 주일에 우리가 구약의 선지자 엘리야 얘기 들었죠? 엘리야. 여러분, 야고보서 1장, 5장에 뭐라 그랬습니까? 엘리야가 우리와 같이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우리와 같이 평범하고 울고 웃고 조그만 일에 화내고 분해하고 절망하는 엘리야가 위대한 사람이 아니다 이거예요. 우리와 같은 보통 사람이다. 그러나 그 엘리야가 기도하니까 하늘이 비를 주고 기도하니까 비를 안 주고 하늘의 세계를 움직이지 않았느냐. 너희들도 엘리야와 같이 보통 사람이지만은 하나님께 기도해서 응답받으면은 세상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그릇이 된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으로 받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어떤 사람입니까? 베드로가 잘난 사람입니까? 베드로가 뭐 박사입니까? 석사입니까? 베드로가 어떤 사람입니까? 사도행전 4장에 보면은요, 베드로가 막 길에 서가지고 막 얼음에 방 밀듯이 막 연설교를 하니까 예루살렘 시민들이 놀래버린 거예요. 어이, 저 사람들이 출신이죠. 학문도 없고 무식쟁이들 아니냐. 저 사람들이 3년간 예수와 같이 있었는 것 때문에 굉장한 사람이 됐구나. 여러분, 우리가 다 바닥에 뭐 내놓을 게 뭐 있습니까? 우리가 뭐 두드린 재산이 있습니까? 두드린 학벌이 있습니까? 뭐 우리 이력서 별로 내놓을 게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가 학문이 없는 무식한 사람이지만은 예수님과 3년 같이 있고 나니까 위대한 사도 중에 사도로 뽑힘 받은 겁니다. 베드로가 성공한 비결이 뭡니까? 예수님과 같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임마누엘 주님 모시고 날마다 우리 생활이 예수님 때문에 행복해지고 승리하고 선한 도구가 되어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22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이사야서 60장 22절. 그 작은 자가 1000명을 이루겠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여러분, 이사야 60장은 시작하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무슨 명령입니까? 일어나라, 빛을 발해라. Rise up, be light. 일어나라. 하나님의 명령이요. 왜 주저앉아 있느냐? 일어나라, 빛을 발해라. 이전에는 너희가 괄세받고 왕따당하고 천대받고 밑바닥에 헤맸지만은 이제는 다르다. 내 영광이 너희 위에 머물러 있다. 일어나서 빛을 발해라. 나 하나님이 때가 되면 속히 이루리라. 너희들이 의로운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너희들의 산한 땅에, 한반도의 교회 골짜기에 이루게 되리라. 우리에게 주시는 살아있는 말씀으로 우리가 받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